중도 포기자. 오르막길밖에 없어. 오르막 내리막 하다가 괴시리 마을이라는 곳에 왔어요. 사실 힘들어 죽을 것 같아. 다리 너무 아프고 말할 기운이 없어요. 근데 지금 얼마나 더 가야 되냐면 세 시간 정도 더 걸어야 돼요. 오늘 아침 일곱 시부터 걸었으니까 지금 벌써 한 일곱 시간 걸었거든요. 걷는다고 해서 안 힘든 게 아니에요. 오래 걸으면은 너무 아프네. 어제는 진짜 한 번 한 번 찍을 때가 너무 신났는데 지금 너무 힘이 빠지네요.
혼자 가서 쉬고 있어요.
야, 마트에서 술 좀 사고 해놔라 니가. 중도 포기자. 아, 잘 가라. 지금 이제 낙오자가 한 명 발생했습니다. 다리가 아프다고 못하겠대요. 근데 중요한 건 내 다리도 너무 아프지만 해보겠습니다.